1호님?
1호 남자분과 한번.
일단 4호님 먼저.
4호님이요.
이 사람들 되게 나를 나쁜 사람을 <laughs> 만드네. 아, 혹시 선택하신 분이 옥순님인가요?
다 옥순님.
<laughs> 옥순님인가요?
아, 너무 웃겨.
남자들의 취향은 한결같아.
겹치는 거 아니야 또?
남자 1호님도 이제 두 분 있다고 했으니까요.
그러게요.
예.
겹치지만 않았으면 좋겠다.
남자 1호님. 일단 키를 좀 보니까 원칙적으로 가자면은 이제 예,
맞습니다. 그죠.
네.
9, 11 옥순님들인데 또 여기서 또 원칙이 깨지는 걸 좀 보고 싶으니까. 예.
아, 너무 보고 싶어.
1호님?
아,
솔직히 제가 그분이 원하는 기준에 <laughs> 부합하지 않는다는 걸 아는데 되게 특이하시잖아요. 그래서 그 정신 세계를 한번 좀 알고 싶은?
예, 연구 대상이에요.
대화하면 되게 재밌을 것 같고 뭔가 양파 껍질을 하나씩 하나씩 벗기는 그런 기분? 뭔가 의외성을 되게 많이 발견할 것 같아서.
1호 남자분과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7기
처음에 등장할 때는 굉장히 뭔가 센 면이 보였는데 의외로 굉장히 <laughs> 조용하시고 어떤 면에서는 좀 수줍어하시는 것 같기도 하고 그게 호기심을 불러일으키는 것 같아요.
자, 9기옥순, 7기옥순님이 지금 1호를 기다리는데 1호님.
예. 지나간 건가?
7기옥순님 지나가네요. <laughs> 9기옥순도 지나치네? 그러면 저분
에?
진짜로 뒤집어지는 거예요?
장난도 안 치는 분이에요, 저분은. 잠깐만, 자기 이상형이 아닌데 저 두 분은?
맞아.
어? 11옥순 지나가고.
갑시다.
160이라서 안 된다고 했는데?
갑시다.
자, 부활. 부활.
부활.
14옥순.
갑시다. 네.
갑시다가 전부예요?
네.
아니지 않아요?
아, 이제 갑시다. 네.
말도 안 걸어.
귀엽잖아요.
귀여워, 귀여워.
근데 키가 작아서.
아.
에이, 키 계속 얘기하신다.
키가 작아서. 네.
근데 또 얘기하면서도 옆에 가서 앉았잖아요.
그러니까. 에이, 츤데레죠.
응. 츤데레.
그럼 외모 괜찮고, 뭐 서울 살고, 네. 다 괜찮은데 키가 하나 걸려요.
키?
에이.
그 아무것도 아닐 거야, 이제.
힐 신으면 돼요, 힐.
하필, 하필 단어야, 하필.
아이고.
밀리는데 키가 아쉽다는 게 너무 네 자기 줏대가 너무 재밌네.
밥 마실 가면 어떻게 걸어가야 되나?
뭐 어디 가지?
가고 싶은데 가면 돼요.
지리도 잘 모르고.
택시 타고 가야 되나?
밥 마시러 무슨 택시를 타요?
아유, 갈 데가 없잖아요.
역시 앉아있는 거 좋아하시고.
같이 누워있자고 하세요. 오빠는 밥 마실도 누워있다 이러면서.
별명이 뭐였다고요?
별명은 없었어요.
머쓱한 거야 또.
별명이 뭐였어요? 매트리스지. 자, 남자 2호.
자.
아, 남자 2호 어디로 갈까요? 구옥순한테 가면 재밌겠는데.
재밌겠네요.
그러셔야 해요.
저 아까 좀 미안했습니다.
네.
<laughs> 의도는 그게 아니었는데.
그렇게 느껴졌다면 제가 죄송합니다.
자, 남자 2호는 어떤 옥순? 어?
어?
바로 콩네. 아!
저 놀랬잖아요.
남자 2호님은 7호 2호 옥순님한테. <laughs> 아니, 7기 옥순님한테.
옥순아, 밥 마실 가자.
밥 마실 가자고.
근데 제일 성향이 잘 맞아 보이긴 해요.
그죠?
예, 예, 예.
그냥 궁금해요. 말씀을 많이 안 하시더라고요. 뭔가 이렇게 막 콘텐츠 만드는 그런 회사에서 일을 하신다고 하는데 이렇게 조용하시고 모태솔로시고 그런 것들이 궁금해서 말씀을 또 많이 안 하셔서 얘기 좀 해보고 싶었어요.
좋아요. 네.
등장.
자, 3호. 3호는 뭐 유력하죠. 예, 지난번에 이미 구옥순한테 갔거든요.
오로라.
갔어. 자, 자, 겹칠까요?
뭐 너무나도. 너무나도 근데.
겹칠까요? 아, 첫 데이트는 우리 구옥순에게.
밥 마시러 가자. 오케이?
여지 없죠?
왜?
아, 영광입니다, 전무님.
전무님! 못 살아 진짜.
아, 영광입니다, 전무님.
제가 영광입니다. 이제 밥 마시러 가고. 잘 나온 것 같네요, 여기. 보람이 있네요. 보람이 있어. <laughs> 성격이 시원하더라고요. 아니, 외모도 괜찮으시고 성격도 괜찮으시고.
좋다.
시원시원하고.
뭐 일하는 것도 마음에 들고.
솔직히 이제 기대했던 분이 아니니까 조금 실망했죠. 저는 앞에 7자 <laughs> 들어가는 사람을 한 번도 만나본 적이 없어서 편견이 처음부터, 그러니까 자기소개 하자마자 7. <laughs> 약간 이랬는데 그분이 오셔가지고 좀 당황했어요. 근데 뭐 선택해 주신 것만으로도 감사하니까.
이것 또한 깨갈 수 있어요.
이제 전무 파워 보여주는 거야. 예, 럭키 세븐 보여줄 거예요, 이제.
어디 가죠, 근데?
몰라요.
커피숍은 문을 닫은 것 같고.
전무님이네.
모르겠다. 제작진이 얘기해 주지 않을까요?
아니요, 내 마음대로 가면 되지 뭐.
<laughs> 아까부터 계속 혼자 장 보러 가자고 막 그래가지고.
아니, 그게 아니라 장을 봐야 되니까 본 거고 밥을 먹어야 되니까 먹는 거고. 데이트를 하라니까 하는 거잖아요.
좋아요.
보람이 있네.
다 맞추고 온 거.
반에서 결정하고 오신 거예요?
네?
공평하게 가자.
아니요, 몰라요.
그거 아니에요?
사모님 여기 올 것 같은데.
여기서 한 군데로 가면 야, 또 팀 옥순인데. 아, 남자 사원은 어디로 갈까?
일단 사원님 먼저 얘기해보고 싶어요.
그래.
딱이다.
제발.
그래도 아까 저 자기소개할 때 저랑 제일 먼저 얘기하고 싶다고 얘기해 주시고.
아,
어느 옥순 분이랑 가장 먼저 얘기하고 싶어요?
11기시죠? 네네.
네.
11기 옥순님이요? 네네.
네.
11기 옥순님이요?
우와.
네.
기대하고 있겠는데?
고기도 맛있고.
아, 요리.
사호님이요. 네. 좀 다정하고 재밌고 약간 이런 배려심도 좀 보이는 것 같아가지고 오늘 되게 준비 많이 해오신 것도 점수를 살 만한 것 같고요. 그래서.
자, 지금 14, 11 옥순님들이 남자 사호를 원하는데 남자 사호는
네.
이 사람들 되게 나를 나쁜 사람을 만드네. 이 사람들 되게 나를 나쁜 사람을 만드네.
왜?
나쁜 사람으로 만드는데. 아, 들었어.
과연.
아니 왜 마지막 선택을 나한테 줘가지고. 마지막 선택을 나한테 줘가지고.
혼자 또. 저 비었으니까.
그러니까요.
예의상 저쪽으로 갈 한데.
그러니까요. 그렇죠.
예의가 아니고 여기는 예, 사랑 찾아온.
그렇죠? 맞아요.
때문에. 남자 사호는 14 옥순, 예, 팀 옥순 재현.
바뀌었네, 마음이.
팀 옥순 재현.
옥순아, 웃지 말고 잘 들어. 오빠랑 밥 마시 갈래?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냐고.
처음으로 이렇게 하셔가지고.
왜?
아까 뭐라고 하셨지?
나 그냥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너무 본인 스타일 아니냐고.
그래서 제가 그렇게 한 거 맞아요?
되게 차분하신 느낌이 좀 들어가지고 얘기를 나눠보고 싶은 생각이 들었달까요?
맞아.
그러니까 자기소개 때 11옥순 얘기해놓고 왜.
그 맨 처음에 그 첫인상 그 카메라로 선택할 때도 그렇고 이게 제가 거의 완전히 계속 바뀌고 있거든요.
그치. 계속
전체적으로 일단은 다 좀 인상 좋으시고 호감이 가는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누구 하나를 이렇게 고르는 거는 그렇게 큰 의미가 있는 것 같지는 않아요.
맞아. 그 짧은 시간에.
첫날이기 때문에.
첫인상이
네.
아, 방송 4번 하셨죠?
네.
맞으십니다. 감사합니다.
두 표나 받으셨어요.
출발이 좋아요.
맞아요. 좋아요.
그러게요. 그래서 이제 첫 시작이 좋다고 해도 이제 안도하지 않으려고 해요.
항상 출발은 좋았어. 이번엔 꼭 지키길 이제 지켜내시기를.
네. 꼭 약속해요.
맞아요?
아, 11옥순은 좀 기대했을 텐데.
진짜 엄청 응원했는데.
야, 이게 마지막 이게 단점이구나. 상당히 좀 죄책감을 내가 안고 시작하는 거야. <laughs> 아니, 나 이거 아니 문 열자마자 딱 보이는 거야 이게. <laughs> 누구 한 명이라도 같이 앉아 있었으면.
저 이번에는 좀 얌전하게 있어가지고 영표 아닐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너무 짠 듯이 한 사람당 한 명씩 옆에 앉으셔가지고 아, 사호님은 제 옆에 오겠구나 했는데 또 옆으로 가는 거예요. 너무 부끄러웠어요, 그때. 사라지고 싶었어요. 저는 조금 바뀌었다고 생각하거든요. 바뀌어서 와서도 결과는 똑같고 그런 게 좀 저랑 안 맞다고 지금 느껴져요. 막 만약에 학원 일이면 보여요. 아, 쟤는 대충 중간고 이번 시험에서 한 80점 맞겠구나.
진짜?
그럼 진짜 그 정도 맞아요. 그러니까 예측이 딱딱 되는데 그 남자분들의 마음은 예측이 안 되니까 너무 저랑은 좀 안 맞아요.
마음이
그런 게 불확실한 게 제 마음에 안 들어요.
첫 선택은 받지 못했지만 이제 또 본인이 또 선택할 수도 있고 기회는 많으니까.
좀 이따 봐요.
데이트 준비를 좀 해야지 이제. 아, 저기 부끄러워하는 모습. 아, 진짜 창피해가지고.
잘 갔다 와. 나는 근데 진짜 뭐가 문제일까? 공부 열심히 해야겠다 그냥. 공부 열심히 하라는 그런 계신가 봐.
아니야, 진짜 매력 있어요.
또 내년에 주3일 신청하게 공부하려 그런 거거든.
아니 지금 그렇게 속단하긴 일러. 오늘 아직 우리 하루도 안 됐어.
아, 그렇긴 한데 우리 막 이모랑 어른들은 나가지 말라 그랬거든 나한테. 근데 이건 거 같아. 그러니까 또
자꾸 이렇게 크게 의미 부여하지 마.
알겠어, 알겠어. 알게.
너 추석 때 친척들 잔소리 듣느니 나랑 놀러 왔다고 생각해.
재밌게.
자꾸 의미 부여하면 자꾸 늪에 빠져. 내일은 또 남자가 또 빵표가 남자 중에 빵표가 나올 수도 있고. 아무도 모르는 거지. 근데 여자들 선택이 다 1호 4호로 몰린 것 같아.
슬쩍 물어보니까
1호 4호가 몰릴 것 같아.
느낌이 그래. 나는 1호 했거든.
너 아까 1호님 별로라며.
별로였는데 밥 먹으면서 보니까 뭔가 나랑 너무 다른 사람이잖아. 그런 거에 약간 좀 한번 알아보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화성에서 온 여자?
금성에서 온 남자.
오히려 사호님은 모두의 관심을 받고 싶어하는 약간 그런 타입인 것 같아서. 우리 다 그 짝 정해져가지고 각자 앉아있는데 나랑 그 사모님이랑 막 얘기하니까 아 저기는 왜 이렇게 시끄러워? 막 이러면서 여기다 이렇게 막 또 관심을 이렇게 보이잖아. 어제 밤 9시에 9시부터 그냥 계속 잤어요, 안 깨고.
그래서 이렇게 피부가 백옥 같구나. 백옥 같구나.
감사합니다.
백옥 같구나.
감사합니다.
아, 너무 신났네 거기.
다들 피부가 좋으시더라고. 근데.
또 저보다 왜 여기에 또 관심을 가지셔?
누가?
너무 신났네요 이러면서 남자 사모님. 그런 모습이 자기 짝에 집중하지 않고 그게 뭔가 말이네.
아, 자기 짝에 집중하지 않고.
관심을 더 원하는 스타일인 것 같아. 은근슬쩍 여지를 주면서 여자가 들이대면 나 여지 아니었는데 뭐 이런 느낌이어서 잘 모르겠어. 근데 또 1대1로 대화하면 다를 수도 있지. 너도 사람들이랑 같이 얘기도 잘하고 막 그러더만 막 그러는데 그렇게 주눅 들고 그럴 필요 특히 자기소개.
용기도 주네. 그래. 좋다. 든든한 친구지 또.
맞아. 그건 준비를 했지.
다 준비 안 했는데 너 혼자 준비했잖아. 그 사모님도 너 자기소개 보고 호감 가진다고 했잖아.
근데 저거 저희 같잖아. 뭐야, 말을 하세요 말든가.
아, 나 진짜 문 열자마자 진짜 내가 부담스러워가지고. 아니, 그렇잖아요, 사실. 한 칸 딱 비어있는데.
그분이 선택을 못 받으셔서.
그러니까 난 거기를 얘기를 안 했는데. 솔직히 얘기하면 누구여도 그렇게 크게 상관은 없었거든요. 근데 이제 지금 직전에 이제 얘기를 그나마 좀 더 나눴던 분이 옆에 계셨던 분이셔서 저는 그랬던 건데, 아, 그러다 보니까 또 더 미안한 거야. 그래서 안 그래도 조금 미안한 마음을 갖고 있었는데 <laughs> 옆에서 너무 크게 웃는 거야.
크게 웃었어요?
아, 그래서 내가 너무 좋아하시는 거 아니에요? 근데 못 들으시더라고. 왜냐면 그 바로 옆에 혼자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피부가 백옥 같구나.
감사합니다.
그래서 그랬구나.
아, 너무 신났네.
아, 그랬구나.
다 이유가 있었네. 아이, 지금이라도.
쓸쓸하죠.
<laughs> 더 그래 보이는 거야, 좀. 옆에 왼쪽을 봤는데.
뭔가 안쓰러워 보이더라.
그러네. 저는 사실 7옥수님 아니면 사실 11기옥순님이 두 번째 정도
네네.
어울린다.
있었거든요.
<laughs> 미안했겠다 좀.
아니 그런데 이제 예를 들어 저도 어쨌든 다 지금 모르니까 방송을 본 것도 아니고 다 모르니까 이분이 먼저 그다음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그래도 한 두 분 정도 알아보면 어떨까.
계획이 다 있구나 남자 이호님도.
맞아.
난 두 명 있어요.
아니 그러니까 저는 궁금했던 게 그 키 기준을 1번으로 얘기를 하셨잖아요.
네.
근데 어떻게 보면 거기가 거의 유일하게 그거에 제외되는 분인데 자기 기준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뭔가 어떤 매력적인 부분이 있어서 이렇게 선택을 하신 건가?
네. 네. 외모적으로는 뭐.
아, 외모적으로 봤을 때.
기대돼요.
기대?
왜냐면 선택하면 한 번 오셨잖아요.
뭐야? 그쵸? 어떠세요?
왜 말했잖아요. 약간 좀 반전 매력인 사람들이 있는 점이 있다고.
아까 선택이랑 달라요?
응.
와, 진짜?
그때 왜 사호님 공통적으로 얘기했었고.
네, 맞아요. 누구예요?
1호님. 1호님.
1호님? 어떤 면에서 의외인 것 같아요?
처음 등장할 때 되게 거만해서 저분은 아, 절대 내가 선택할 타입이 아닌 것 같다 이랬는데 좀 오히려 차분한 게 그게 오히려 마음에 들더라고요.
진짜 매력이다.
금방 있네 또 우리가.
매력이 아니라 그냥 길거리에서 스쳐 지나가면은 거만한 사람, 깡패 <laughs> 약간 이런 느낌으로 쓱 가. 응? 근데 계속 붙어 있잖아 여기는. 이게 다른 게 보이는 거야. 이게 솔로 민박이고.
정드는 거예요,
예, 이거예요.
전에는 이런 사람 선택했던 사람이 아니다 보니 이번에는 싫지 않으면 해보고 싶은.
절대 선택 안 했겠지.
다 도전해봐야 돼요.
그래도 용기를 많이 용기를 많이 내네요.
근데 되게 의외예요. 외형은 전혀 아닐 것 같은데 되게 조용하셔가지고.
근데 그분이 내면적으로 되게 따지는 게 많아서 <laughs> 그럴지도 몰라요.
그래서 뭔가 감추고 있는 게 있지 않나 그런 생각도 들어요.
아니, 본인이 의도와는 다르게 굉장히 전략을 지금 잘 짠 것처럼 이렇게 돼버렸어요.
의도를 하면 오히려 저렇게 안 될 것 같아.